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회차는 전산회계 92회 문제풀이 및 해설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진행을 하면서 이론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처음 92회차부터 이제 쭉 계속해서 이제 이론도 포함을 해서 이제 계속 유튜브에 이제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유튜브에 거의 신경을 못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여유가 조금 있긴 하지만 또 다음 달 되면은 또 그렇게 크게 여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여유가 될 때마다 계속해서 유튜브를 이제 문제풀이 해설을 또 기다리신 분도 계시니까 꾸준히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92회차부터는 이런 문제도 추가를 해서 전체 업로드를 진행을 합니다. 이런 문제는 총 5문제씩 끊어가지고 세 파트로 나눠서 진행을 해가지고 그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10월 11일에 시행한 전산세무회계 92회 자격시험 기출문제입니다. 자, 10월 28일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마 11월 초에 전산회계 2급부터 먼저 순차적으로 올라올 거고요. 10월 28일은 오늘 합격자 발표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합격자 발표 나오는 대로 바로 전산회계 2급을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전산회계 2급은 처음 치신 분도 계시겠고, 그 다음에 한번 떨어지신 분도 계실 거고, 특히 고등학생분들이 시험을 많이 치는 그런 과목이 바로 전산회계 2급이 되겠습니다. 자, 전산회계 2급에서는 USB 수령, USB 설치, 수험 정보 입력, 그 다음에 시험지 수령을 하는 현재 이 시험, 그러니까 자격시험에서 똑같이 요렇게 첫 페이지로 배분이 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산회계 2급 시험 시간은 60분, 즉 1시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92회 전산회계 2급 문제풀이 및 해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보고 알맞은 것을 골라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다음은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입니다. 재무상태표의 계정 과목은 유동성이 낮은 순서대로 배열한다. 그 다음에 2번 재무상태표에서 자산, 부채, 자본은 총액 표시를 원칙으로 한다. 3번 자본 항목 중 잉여금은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으로 구분하여 표시한다. 4번 자산 부채는 원칙적으로 결산일 현재 1년을 기준으로 유동항목과 비유동항목으로 구분하여 표시한다. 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 몇 번일까요? 예, 그렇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왜 1번이냐? 이거를 먼저 봐야 되겠죠. 1번의 답은 어디서 틀렸냐면은 유동성이 낮은 순서가 아니에요. 현금화가 가장 빠른 순서. 현금화가 가장 빠른 순서로 해가지고 유동성이 가장 높은 순서대로 배열한다. 이게 맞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고요. 높은 순서라고 해야 올바른 얘기고요. 2번, 3번, 4번은 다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2번은 이제 총액 표시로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순액주의가 아니에요. 순액주의가 아닙니다. 순액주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사한 항목에 대해서는 통합 표시할 수 있지만 비슷한 항목이 있죠. 그러니까 외상매출금, 외상매입금, 그 다음에 미수금, 미지급금 이런 거는 그 상계 처리해가지고 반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총액주의만 해당이 됩니다. 순액주의는 쓸 수 없습니다. 3번 자본 항목 중 잉여금은 자본 잉여금, 이잉여금 구분하여 표시한다. 맞는 얘기예요. 자본 잉여금과 이잉여금은 구분하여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산 부채는 원칙적으로 결산일 현재 1년을 기준으로 유동 항목과 비유동 항목으로 구분하여 표시한다 입니다. 그러니까 1년을 기준으로 해서 유동 항목이냐 그러면은 유동자산, 그 다음에 1년을 초과한다 그러면은 유동 항목이 아니죠. 그런 경우에는 비유동 항목으로 들어가서 구분 표시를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회계상 거래를 모두 고른 것입니다. 자, 회계상 거래를 모두 고르는 것에 대한 어떠한 이 의미가 있냐면은, 회계는 물론 이제 거래를 먼저 시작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거래에서 이 거래 단계에서 재산의 증가와 재산의 감소가 있어야지만 거래가 돼요. 그런데 재산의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이거는 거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보면은 재산이 증가를 했냐 재산이 감소를 했냐 이것만 보면은 충분히 답은 찾을 수가 있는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꼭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계상 거래를 모두 고른 것은 보시면은 자, 영미실업은 첫 번째, 종업원을 추가 채용하기로 하고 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그냥 채용만 하기로 한다 그랬죠. 이거는 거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급여로 현금을 지급했다고 하면은 말이 달라지겠지만 그냥 채용만 하겠다는 거는 돈을 준 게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2번 건물을 추가로 사용하기 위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으며 악수하고, 자, 우리 계약합시다. 거래가 아니죠. 거래가 아니에요. 거래가 아닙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뭐 이건 거래가 아닙니다. 자, 3번 영업용 자동차 한 대를 현금 매입하였다. 이건 재산 증감이 있죠. 왜냐면은 현금으로 매입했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재산 증감이 돼요. 그 다음에 4번 리을 있죠. 1천만 원 상품을 추가로 주문하였고, 이거는 말만 한 거죠. 뭐 돈 준 게 있냐, 돈 받은 게 있냐, 외상을 했냐, 그 다음에 뭐 차입을 했냐, 대여를 했냐, 얘기가 없죠. 주문한 거죠. 이거는 거래가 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5번 마지막 미을이죠. 현금 2천만 원을 3년간 차입했대요. 그러면은 뭐예요? 은행에서 돈을 빌려받은 그게 되겠죠. 대출이죠. 돈 들어왔죠. 재산 증감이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디귿과 미을은 회계상 거래가 됩니다. 그런데 기역과 니은과 리을은 회계상 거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회계상 거래는 모두 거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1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디귿과 미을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회계 정보의 내부 이용자에 속하는 이해관계자로 옳은 것입니다. 내부 이용관계자. 물론 이제 이용관계자 중에서는 외부에 해당하는 부분도 있고요. 내부에 해당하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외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주주, 채권자, 그 다음에 뭐 정부기관, 아니면은 지금 적혀진 고객, 이런 거는 전부 다 외부의 이용자죠. 바깥에 그 우리 자료를 보고 투자를 하겠냐, 그러니까 주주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즉 바깥 이용자죠. 거래는 누구하고요? 내부 거래자하고 하냐? 말이 안 되죠. 외부 거래자하기 때문에 이용관계자는 이러한 부분에서는 외부 이용자가 되고요. 내부 이용자는 누구냐면은 회사 내에 있는 경영자나 아니면은 종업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부 이용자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한 정답은 몇 번이냐면은 이제 3번 경영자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입니다. 다음 거래에서 표시될 수 없는 계정 과목이에요. 4번 문제는 이 분개를 하실 수가 있어야지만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면은 11월 30일 상품 110만원을 지인이 상사에 외상으로 판매하고 라고 돼 있어요. 상품 110만원을 외상으로 판매했대요. 그러면은 대변에는 당연히 수익 들어가죠. 매출이죠. 상품 매출 들어가겠죠. 110만원. 차변에는 외상으로 판매했다니까 외상 매출금 110만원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운송비나 매입 같은 경우에는 부대비용에 다 포함하지만 이 문제는 매입이 아니죠. 매출이기 때문에 운반비 계정 과목을 따로 처리합니다. 14만원. 그 다음에 뭘로? 보통예금으로 지급했다니까 돈 나간 거는 무조건 대변입니다. 보통예금 14만원에 이체해서 지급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계정 과목이 몇 개가 돼요? 4개가 되죠. 상품 매출, 보통예금, 운반비, 외상매출금. 그러면은 해당 사항이 없는 게 어디 있어요? 1번 있고, 2번 있고, 3번 있고, 4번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4번 외상매입금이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에 의하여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당좌자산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어요. 당좌자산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현금 20만원, 보통예금 30만원, 외상매출금 60만원, 예수금 5만원, 지급어음 10만원, 단기대여금 18만원 이라고 되어 있어요. 당좌자산은 그 유동자산 안에 당좌자산이 들어가 있어요. 당좌자산은 주로 이제 현금과 관련돼 있어요. 현금과 관련돼 있고요. 그 다음에 1년 이내에 이제 현금화가 이제 가능한 자산인 경우에만 이제 많이 거의 분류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이제 현금, 당좌예금, 보통예금, 그 다음에 정기예금, 그 다음에 단기대여금, 외상매출금, 미수금. 주로 이런 게 당좌자산에 해당하는 부분이 돼요.
그러면은 당좌자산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라고 보시면은 제가 얘기했던 거 보면 되겠죠. 현금, 보통예금, 외상매출금, 단기대여금 4개만 해당이 돼요. 4개만 해당이 되고, 예수금하고 지급어음은 부채이기 때문에 일단 자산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금에 20만원, 보통예금 30만원, 외상매출금 60만원, 단기대여금 18만원. 그러면 계산기 두들기면은 얼마 나오냐면은 50만원 플러스 60만원, 110만원, 그럼 18만원 합치면은 128만원이 돼요. 128만원. 그래서 총 당좌 자산의 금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시면은 128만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당좌자산은 총 128만원의 정답은 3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